왜 불러?
가입시다.
뛰어놀던
아이, 아이, 있어봐요. 이거 레드 도트 있어야 되는데.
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
맞다.
요저
어머, 어머, 어머.
올라타 보이십시오.
잘했군 잘했군 잘했어.
최신 이게 스포츠카라는 겁니다. 들어봤어요? 어? 스포츠카 들어봤어?
아, 예, 예. 예, 예.
이런 거 나 아니면 태워줄 사람도 없습니다.
오라이, 오라이.
아이고, 교통사고 날라고 좀 위험합니다.
어방, 어방 달려.
들어가세요.
바이.
아니 진짜로 시급 한번 해봐야 정신 차리지.
우.
교통 법규를 위반하면 안 돼야. 방송하는 사람들은 교통 법규 위반하면 안 되는 법입니다. 아시겠어요?
그, 영감, 영감.
예.
드링키 몇 개 있어, 영감?
아니, 영감이라 하지 마세요. 저 젊습니다. 청춘입니다. 저는 438입니다.
아니, 그건 나한테 할망구라 했잖소.
아니, 이제 그저 영감놀이 그만하고 저 438이에요. 몇 개 필요하십니까?
438이라고?
예, 예.
나 진통제 하나만 줬어.
싫어요. 2개 드세요. <laughs>
아이,
서울말 말고 사투리 써주세요.
친친가. 오, 레드 도트. 오케이, 득.
오케이.
아이, 구상 줬어, 구상. 구상.
우상 몇 개 있습니까?
빨빨빨빨빨빨. 한 개.
한 개요. 안 되겠네. 한 개 드시고 붕대 10개 드세요.
아, 이제 붕대 됐어요.
버리세요. 갑시다. 갑시다. 우리 자리 잡으러 갑시다.
가입시다.
이 자리 파란 색깔 자리가 이 파핑 쪽이 명당인 거 아십니까?
아, 저기 뭐가 있는데?
가자.
저 뭐가 있는데 저기 명당이야?
파란 색깔 파핑에? 아, 파핑 여기 명당 모르나?
응. 거기가 뭐 하는 데인데?
참, 야, 아직도 모르네. 따라오세요. 따라옴. 이 에란겔의 이 맵 아직도 좀 명당을 모르는 사람이 있구나. 여러분들도 지금 모르고 있는 분들 있죠? 잘 오셨어요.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파란 핑에 뭐가 있는지. 아, 오늘 꿀팁 나온다. 다들 메모장 열거나 노트 꺼내세요. 빨간 펜에다가 딱 큼지막하게 종이에 적어 놓으세요. 배틀그라운드 명당 중에 명당, 맨당 들어갑니다. 야, 저 레드 존이네. 좀 큰일 났다. 설마 맞겠어? 여기입니다. 월매씨. 샤라라.
아, 여기 세피존 아니야?
예.
세피존.
아, 세피존이라니요. 맨피존. 맨파존입니다.
<laughs>
야, 저 좀 옆으로 좀. 우리 저 레드 존.
뭐야, 뭐야, 뭐야.
요 레드 존에 같이 터집니다. 조금만 옆으로 당겨주세요.
<laughs>
놀래야 웃었다.
붙지 마세요. 가세요. 빨리 가세요.
아, 나 웃었다, 나 웃었다.
붙지 마세요.
나 웃었다.
아, 오지 마세요.
와, 나 웃었다. 와, 나, 와, 첫발에 커졌다.
아니, 오지 마세요. 붙지 마세요.
아!
<laughs>